부인할 수 없는 진리가 되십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예수님은 부인할 수 없는 진리이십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부인할 수 있어도 부인할 수 없는 유일한 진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어느 날 어묵이 일생일대의 가장 큰 실수를 하게 됩니다. 같은 분식집에 있는 또래김밥이 너무나 사랑받는 것을 보고 심한 질투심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가만두면 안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느 날 밤 주인이 없는 틈을 타서 어묵은 예리한 요지를 뽑아들고 잠자는 김밥에게 은밀하게 다가가서 옆구리가 터지도록 구타를 했습니다. 외마디 비명에 깜짝 놀라 다시 보니까 아뿔싸 김밥이 아니었어요. 평상시 아끼던 동생 순대였습니다. 이 순대는 어묵이 자신을 닮았다고 잘 따른 아주 귀한 동생이었거든요. 어묵은 크게 후회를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돌이킬 수가 없었죠. 예, 큰 실수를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 인간도 가장 큰 실수를 하면서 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부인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생명 되시는 우리 하나님 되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그 어마어마한 실수. 그런데 그 실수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정욕과 무지와 욕심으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인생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십자가에 못 박는 죄를 계속해서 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만은 하지 말아야 할 최고 최대의 실수라는 거예요. 예수님만큼은 십자가에 못 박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진리시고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무신론 철학자인 데카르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I think, therefore I am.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이런 아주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다 부인해도 생각하는 나 자신은 결코 부인할 수 없다, 그런 말이에요. 그는 결국 인간의 이성을 최고로 본 것입니다. 인간만큼은 부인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인간의 이성만큼은. 하지만 여러분, 인간의 이성만큼 불완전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인간의 이성이 얼마나 불완전한지를 증명해 준 사건이 바로 일 차, 이 차 세계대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다 부인할 수 있어도 결단코 부인할 수 없는 진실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창조주 하나님이고 나의 구원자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부인할 수 없는 거예요. 기독교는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고 섬기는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예수님으로 충만한 생명의 진리가 기독교입니다. 예수님이 경시되거나 외면되는 기독교, 이미 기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의 탈을 쓴 짝퉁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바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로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온전히 닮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래야 참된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뭐예요? 초대교회 때 안디옥에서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삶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빈정대는 투로 한 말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교회 열심히 나가는 아내를 향하여 남편이 뭐라고 해요? 아이고, 교회 미쳤네, 미쳤어. 그러지 않아요? 바로 그리스도인은 예수에게 미쳤네, 미쳤어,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에게 완전히 미쳐버린 사람, 이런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입니까? 예수님한테 미쳤습니까? 예수님이 왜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까? 예수님 외에 보이는 것이 많다면 아직까지 여러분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구냐? 예수님은 가장 위대하신 분입니다. 예수님 이상의 가치는 없습니다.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본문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능력으로 떡과 고기를 먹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쫓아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더 나은 가치를 추구하기 위해서 찾아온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가장 귀한 것은 바로 내 자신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이 말을 들었던 무리들은 큰 실망을 하고 또 다른 가치를 찾아서 예수님을 떠나게 됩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가장 존귀한 가치라는 것을 믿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더 나은 가치를 발견하기 위한 예수님은 계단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수단에 불과했던 것이죠. 목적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제사보다 제빵에 관심이 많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주 만물은 예수님을 만나게 하기 위한 수단과 허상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목적이요 실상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났다면 <clears throat> 마땅히 모든 것을 올인해야 합니다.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이요, 가장 현명한 삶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도 다른 것에 눈을 돌린다면 그것이야말로 어리석은 삶입니다. 성 프란치스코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부터 매일 밤마다 이렇게 기도했다고 그래요. 오 주님, 나의 전부시여, 나의 전부시여. Deus meus et omnia. 이렇게 기도를 했던 거예요. 예수님만을 전부로 확신하며 살았던 프란치스코, 그 누가 그를 헛되게 살았다, 어리석게 살았다 하겠습니까? 프란치스코를 우리는 가장 참되게 사는 사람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아멘. 캐스터어웨이라는 영화를 보면 한 사람이 사고로 무인도에 홀로 표류합니다. 아무도 없는 그곳에서 그는 배구공에 눈과 코를 그려놓고 사람처럼 사랑하게 됩니다. 결국 오랜 준비 끝에 그 섬을 탈출하게 됩니다. 그때 생명처럼 여기는 배구공을 가지고 탈출합니다. 배구공을 배 앞에다 묶어놓는데 파도에 결국 휩쓸려서 떠내려가고 맙니다. 이것을 본 그는 모든 것을 잃은 듯이 절망하며 통곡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 배구공은 헛된 우상일 뿐이에요. 그런데 그는 깨닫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전도자가 가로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고 전도서 일 장 이 절에서 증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헛된 것을 쫓아 살면 안 돼요. 참된 것을 쫓아 살아야 돼요. 백 년 안에 그것은 결정됩니다. 많지 않습니다. 백 년 안에 과연 여러분이 참된 것을 쫓아 살았는지 헛된 것을 쫓아 살았는지 그것이 근-, 극명하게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헛된 것을 쫓아 사는 사람들, 참된 것을 쫓아 사는 사람들. 이 두 종류의 사람만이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쫓아 살고 있을까요? 모든 사람은 나름대로의 가치가 있다고 믿고 추구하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가치는 하나님이 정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요 영원 불멸하신 분이요 전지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가치 있는 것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치가 있다고 하면 가치가 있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 자신이 기준이기 때문에. 하나님 자신이 기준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정말로 우리는 가장 무가치한 것을 가치 있는 것으로 믿고 살 때가 참 많습니다. 오래전 진품 명품이란 티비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여기에 자자손손 물려 내려온 고문서를 가지고 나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전문가들이 감식을 해보았는데 조선 초에 만들어진 진품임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야, 조선 초에 문서가 지금까지 있다면 얼마나 가치 있는 거예요. 이것을 소유했던 그 사람과 그 가정 식구들은 너무나 좋아서 우리 조상님 감사합니다, 조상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펄쩍펄쩍 뛰면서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 문서의 용도는 무엇이냐? 노비 문서였습니다. 노비 문서. 조상님들한테 엄청 감사, 감사할 문제죠. 노비 문서를, 조선 초에 만들어진 노비 문서를 아주 아주 귀하게 간직해온 거예요. 얼마나 수치스럽습니까? 얼마나 수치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이 정말 가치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무가치한 것일까요? 혹시 노비 문서 같은 것을 자자손손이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잡으십시오. 가장 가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 자신입니다. 하나님 자신이 가장 가치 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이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 자신이 뭐라는 거예요? The best of best. 최고 중에 최고, 지존 무상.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아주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이 육신으로 세상에 오셨는데 그분이 바로 나사렛 예수님이라는 사실이에요. 아멘. 하지만 그런 예수님을 세상은 뭘 못 알아봅니다. 그런 예수님의 가치를 세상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여기에 인간의 불행과 비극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월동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만 과연 몇 사람이 예수님을 인정할까요? 몇 사람이 예수님의 가치를 인정할까요? 몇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을 살까요? 진리를 진리로 보는 영적 안목이 중요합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그랬어요. 진리를 진리로 보는 영적 안목이 없으니까 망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눈뜬 장님들이 현대의 유대인들입니다. 그들은 성경의 모든 것을 믿고 철저하게 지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하나님인 것과 메시아라는 사실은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대환란이 시작되자마자 그들은 두 증인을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할 것이지만 아직까지는 그렇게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지금 이스라엘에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Messianic이라고 합니다. Messianic Jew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폭발적으로. 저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몇 년 안에 이스라엘의 Messianic Jew를 대상으로 해서 말씀 사역을 할 거라는 것, 요한계시록과 속죄복음을 증거할 거라는 것을 저는 확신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신천지나 몰몬교나 하나님의 교회 같은 모든 이단들 성경을 인정하죠. 오히려 정통교회보다 더 철저히 율법을 지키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예수님이 하나님 자신이요 구원자라는 사실은 의도적으로 완강하게 거부하고 있습니다. 다른 건 다 인정하는데 예수님의 진실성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신성과 예수님의 속죄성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그들을 양의 탈을 쓴 늑대라고 하는 거예요. 양의 탈을 쓴 늑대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은 철저히 예수님으로 시작해서 예수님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참된 가치임을 증명하는 책이 뭐예요? 성경입니다. 예수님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집이 어디예요? 교회입니다. 예수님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여러분 그리스도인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진주 보화 비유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 사람이 밭을 갈다가 진주를 발견하고 돌아가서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사서 진주를 소유한다. 그런 내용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진주 보화가 되십니다. 예수님의 가치를 알면 여러분의 소유를 다 팔아서 예수님을 소유해야만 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여러분이 가장 가치 있다고 느끼는 것이 여러분의 겉사람이에요. 여러분의 자아예요. 하지만 이것만큼 무가치한 것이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진정한 가치가 되신 예수님을 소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청년 때 수시로 포천에 있는 운악산 기슭의 동굴에서 어, 금식을 하면서 기쁘게 부른 노래가 있었습니다.
예, 거기서 뭐 장기 금식도 하고 단기 금식도 하면서 어, 거기에서 동굴에 수시로 가서 어, 동굴 속에서 성경을 묵상하고 하루 종일 밖에 나가지 않고 묵상하면서 어, 어, 수도 생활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제가 많이 불렀던 노래가 이거예요. 주님 가신 길이라면 태산 준령 험치 않소 방울방울 땀방울만 보고 따라 가오리다. 주님 가신 길이라면 가시밭도 싫지 않소 방울방울 핏방울만 보고 따라 가오리다. 주님 계신 곳이라면 바다끝도 멀지 않소 물결 물결 헤엄쳐서 건너가서 배우리다. 이런 내용의 찬양을 참 많이 불렀습니다. 여러분, 극단적인 세속주의가 팽배한 이십일 세기에 주님의 절대적인 가치가 부정되고 성경의 권위가 땅바닥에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여러분은 예수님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에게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교회당에서 외면당하고 있어요. 우리들의 삶에서 외면당하고 있어요. 심지어 인본적이고 기복적인 그런 번영신학으로 인해서 성경에서조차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을 혼돈의 세상, 흑암의 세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개혁되어야 합니다. 이 시대 교회는 개혁되어야 돼요. 가장자리에 계신 예수님이 중심으로 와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세상의 그 어떤 보물보다 가치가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 목숨보다 더 가치가 있는 분이 예수님이세요. 이 최고의 가치를 가진 예수님을 얻기 위해서 기꺼이 소유를 파는 생활 영성의 실천이야말로 가장 현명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박수치며 하나님께 할렐루야 영광 돌립시다. 여러분, 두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겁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여러분의 실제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죄의 문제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겁니다. 본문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대단한 분이긴 하지만 자신들의 구원과는 상관없다고 생각해서 떠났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구원받아야 할 저주받는 존재라는 자각이 없었어요. 예수님만이 유일무이한 구원자라는 자각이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떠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원이 절실한 존재입니다. 구원을 절대적으로 필요로 하는 존재입니다. 우리 영혼은 구원받아야 합니다. 지금 구원받아야 합니다.
육신의 치명적인 것은 암이라고 합니다. 영혼의 치명적인 것은 죄입니다. 이 죄가 우리 영혼을 죽어가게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꼬 하면서 죄의 암에 덮여 죽어가는 삶을 탄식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성을 가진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종교나 철학이나 윤리, 도덕을 만들어서 임시 방편적으로 고통을 경감해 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애써봅니다. 죄로 인해 죽어가는 인간의 실상을 자각한 사람이 누구냐? 공자나 소크라테스나 석가모니 같은 사람들이에요. 이들은 종교를 만들어서 어떻게든지 그 죄로 인한 고통의 문제, 죄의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임시적인 효과밖에 없었어요. 공자는요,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라고 제자가 물었습니다. 그러자 내가 산 사람에 대해서도 잘 모르는데 어찌 죽음 후를 알겠느냐, 그렇게 대답을 했다고 해요. 석가모니는 당신은 구원자입니까? 당신은 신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아니다. 나는 신도 천사도 아니다. 나는 단지 깨달은 사람일 뿐이다. 그랬습니다. 깨달은 사람을 불교에서는 부처라고 하죠. 부처는 신이 아니에요. 깨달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무엇을 깨달아요? 우리 인간은 죄성을 해서 죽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걸 깨달은 사람을 부처라고 해요. 여러분, 이들에게는 약간의 가치가 있습니다만은 예수님과 같은 영원한 가치는 없습니다. 우리 인간 스스로는 결단코 구원 받을 수 없습니다. 스스로의 구원은 없어요. 우리 모두는 폭포수에 떨어지는 그런 존재와 같습니다. 석가모니도 공자도 소크라테스도 같이 떨어지는데 그들을 잡아봤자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잡아봤자죠. 잡아봤자죠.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 직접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그리고 지금 우리 인생이 구원받아야 합니다. 한번 옆에 있는 분에게 말씀해 주세요. 지금 당신의 인생이 구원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기독교는 내세의 종교도 현세의 종교도 아니에요. 기독교는 전인적인 구원의 진리요 생명의 진리가 됩니다. 예수님 우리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육신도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사업장도 구원해 주십니다. 여러분은 행복해질 권리가 있어요. 여러분은 행복해질 권리가 있어요. 여러분의 가정은 충분히 화목해질 권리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사업장은 충분히 형통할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하는 모든 일은 잘 될 권리가 있어요. 반드시 잘 될 거라는 믿음을 가지세요.
그래서 우리는 어린이들을 교육하는 주일학교 교육, 어린이의 영성교육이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어른 전도는 그 영혼만 구원해요. 그런데 어린이 전도는 영혼뿐만 아니라 그들의 인생까지도 구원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이 예수 믿으면 영혼은 물론이고 여러분의 인생도 구원받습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구세주임을 믿는다면 이제부터 여러분의 가정, 사업, 자녀, 질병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인도를 따르십시오. 반드시 잘 될 것입니다. 맡긴다는 것은 예수님을 내 인생의 내비게이션으로 삼는다는 겁니다. 가정의 호주요, 사업장의 씨이오요, 학업의 스승으로 삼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인생을 살면 문제투성이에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을 살면 행복투성이, 기쁨투성이가 됩니다.
아멘.
여러분, 나사렛 예수님은 우리 온 인류에게 그리고 여러분 자신에게 부인할 수 없는 숙명적인 진리가 되십니다. 이 예수님을 부인하지 마십시오. 이 예수님에게 주목하십시오. 이 예수님을 따라가십시오. 이 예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이 예수님과 하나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찬양합니다.